자, 열애하시고.
야, 어울린다.
아이고, 박수 한번.
박수 한번 더 주세요. 아우야,
자, 준비됐으면
야,
비나이다, 비나이다. 백화산 천하대장군님께 비나이다. 저 자굴산을 넘어갈까요, 말까요? 네? 뭐라고요? 왜 날 쳐다봐요? 저쪽 쳐다봐요. 다시 한번.
안 됩니다.
아이고, 이렇게 얼굴도 잘생기고 몸도 건강하고 중심이 또렷하니까 머리도 좋아서 그 어려운 문제를 한 번에 맞추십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
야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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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앞으로, 앞으로 나오시고. 자, 우리 영험하신 천하대장군님 말씀대로 여러분과 우리가 모두 힘을 합쳐서 외놈들과 맞서서 우리 고향을 지킵시다. 나가 싸웁시다.